언니가 파일 보내달래요. 언니 요즘 컴퓨터가 완전 이상해져가지고 작업할 때 스트레스 받나 봐요. 오늘 머리 염색할 거예요. 오늘 아침은 시리얼. 염색하기 딱 좋은 날씨군. 어제 비가 와서 그런지 하늘이 엄청 맑아요. 구름. 삐약삐약.
톤이잖아요.
응.
그래서 보면은 원래 브라운 계열을 하면은 약간 뿌리 보면 고생 많으셨어요.
감사합니다. 루비, 인사해줘. 루비야, 카메라에 인사해줘. 루비. <laughs> 언니 봐줘. <laughs> 표정이 왜 이래? 아, 귀여워. 아! <laughs> 짜증나. 아, 이뻐. <laughs> 고.
짠.
문이 닫힙니다.
와우. <laughs> 출연시켜야지. <laughs> 어머, 너무 더러워.
안 해봤네요. 되겠죠? 후원이 되는데.
네, 잠시만요. 저희 단독 검사 들어와 주세요.
씨디과 졸전 진행 중이고 삼십일 일 마무리 예정입니다. 이상입니다.
그런 애들이 휴학을 많이 때려서.
괜찮아. 이번엔 애들 다 잘 증명할 건지 배웠어. 당연히 익명이겠지.
야.
하는구나. 저는 학번 순으로 했었어요.
아, 저희는 항상 가나다 교수님들이
음.
어, 나도 가나다.
가나다 순으로 하더라고요.
이름?
응.
음, 근데 이거 학번, 나는 뭔가 학번이 좀 밝았어.
시간 보라고. 우리 이렇게까지 늦게 한다고. 빨리 봐줘. 넣어줘요.
<laughs> 알겠어. 아니, 갑자기 이렇게 쓱.
아, 진짜 여기서 보면 진짜 웃기다니까? 갑자기 이렇게 와.
그래서 어, 뭐 하는 거지 하고 봤더니 시간.
초점 안 잡혀 그 와중에.
그거 해줘, 이거, 이거, 이렇게.
이거, 이거.
나 뷰, 뷰티 뷰티 그 뭐라 해야지?
뷰튜버.
어, 뷰티 어 아니 아니 아니.
아, 됐다, 됐다.
교수님 보고 계세요? 저희 어제도 이 시간까지 했어요.
너무 슬픈 시계. <laughs> 추워. 음.
저기 가서 찍을 거예요. 여기 잘 찍는다고 추천받아서. 짠! 와우.
우선은 머리 둘 다 앞으로 내릴게요. 둘 다 앞으로요. 네. 여기 어깨 조금 걸쳐 있어요, 머리가.
뒤로 다 나오고.
네, 그래서 그냥 쭉 다, 다 내리셔도 되고, 뭐 그냥 기본으로 찍으면 되죠.
네.
그냥 한 배경으로 딱 정면이요. 입 한번 음 주시고요. 어깨도 한번 쭉 주시고요. 음 주시고요. 살짝 미소 지을게요. 마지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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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지막. 어깨 한번 쭉 펴시고 옷 살짝 좌우 맞는지 입 다시 한번 음 주시고요. 진짜 마지막이에요. 마지막. 그리고 조금만 이쪽으로. 네, 좋아요. 아주 조금. 네, 됐어요. 네, 고생하셨어요.
감사합니다.
옆으로 오실게요.
네.
제가 하는 질문이 조금 이상하게 들릴 수도 있어요. 이 얼굴이요.
네.
본인 맞아요?
<laughs> 네.
본인이 이렇게 생겼다 생각해요?
이렇게 생겼으니까 이렇게 나왔겠죠? 근데 제가 원하는 얼굴은 아니에요.
네. 어, 어떤 분, 친구분 중에 누구는 처음 본다 하신 분도 있어요. 처음 봐요? 아니면은 믿고 싶지 않지만 본인이에요?
본, 아, 아리까리해요.
아리까리예요? 아리까리예요? 이제 이게 낯설다는 거는 이제 이 각도로 찍지 않아서 그래요. 보통.
음.
네, 보통 이렇게 찍진 않아요. 솔직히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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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찍지 이렇게 찍진 않아요.
음.
제가 이제 귀찮더라도 이것저것 많이 물어볼 거예요. 편하게 얘기해 주세요.
네. 모양만 동그랗게 잘 만들어졌으면 좋겠어요.
이렇게 살짝만 정리할게요.
이쪽에 잔머리가 있어가지고.
요, 요거요.
네네네.
그래서 요거 나오지도 않아요. 네, 너무 걱정 안 해도 돼요.
<laughs> 아, 네.
보시면은 제가 살짝만 라인 잡았어요.
네.
보시면은 원래 라인이셨고요.
음.
이마만 보세요.
음.
살짝 잡은 거예요.
네, 좋아요.
괜찮으세요? 이마 면적을 줄여도 넓혀도 돼요.
아, 괜찮아요.
괜찮으시고요. 정수리로 바로 갈게요.
음.
조금 여기 좀 줄였어요.
음.
괜찮으세요?
네.
그리고 라인에서 이상한 건 없으시죠?
네.
네. 이쁜 게 중요해요? 자연스러운 게 중요해요?
자연스러운. 짜잔.
짠. 진짜 친절하게 해주셔가지고 뭔가 힐링이었달까? <laughs> 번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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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둥.